발사. 어, 물었다. 더 잡아. 어, 끊어졌다. 에, 자, 눌러. 그렇지. 돌려. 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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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 우와, 시계 잡았다.
시대.
다시
시대 잡았네요.
눌러. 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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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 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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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 우와, 물고기 잡았네. 다음 눌러, 눌러. 그렇지. 돌려, 돌려. 우와, 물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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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었다.
또 잡았네, 이거.
잡았다.
또 잡았는데, 아까보다 똑같는데.
또 잡았네. 자, 그 다음 눌러.
어디 또?
그렇지. 돌려, 돌려, 돌려. 잡았다. 와, 시계, 시계. 시계다, 시계, 시계, 시계. 잡았다. 우와, 잘하네. 자, 눌러. 가오리 잡다, 가오리. 가오리. 우와, 잡았다. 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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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 우와, 가오리 잡았다. 우와, 대단하다, 사랑이.
너무 크다, 어떡하지?
큰 거 잡았네. 잘했어. 그 다음 눌러. 그렇지. 또, 우와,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아이고, 끊어졌다. 눌러. 그렇지. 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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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 우와, 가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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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오리 잡았다. 우와, 가오리 잡았네. 대단하다.
가오리? 또 잡았네.
또 잡았네. 자, 눌러. 그렇지. 또, 우와, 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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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 파란 고기. 우와.
잡아도 뭐야.
자, 그 다음 눌러. 뭐가 잡았다. 우와, 잡았다. 빨간 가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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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간 가오리. 더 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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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 우와, 돌려, 돌려. 아, 놓쳤네.
아빠가 가오리 아까 잡았다.
아깝다. 발사. 돌려, 돌려, 돌려. 조그만 고기네. 돌려, 돌려, 돌려.
이거 검은색 고기네.
잡았다. 검은색 고기네.
시대, 내 시대가 바다에 빠져 있어.
그 다음에 돌려. 와, 물고, 노란색 물고기, 노란색 물고기. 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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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 잡았다.
노란색 물고기 아니야, 빨간색 물고기.
빨간색 물고기네.
에?
그 다음
어디 또?
어?
또.
눌러.
어디?
어, 다 끝났네. 우와, 사랑이 잘 잡았어.
나 또 하고 싶다.
잘했어. 사랑이 최고.
또 하고 싶다.
또 봄이한테 빨리 돈 가져오자고 하자.
아, 아빠 내가 봄이 가고 있으니까 호딱 가져올까?
그럴까?
아, 이제 타야지 마. 어, 봄이 가고 있으니까. 나 이거 재밌다.
재밌어?
어, 엄마 봄이 거 가져와. 봄이 거 가져와서 또 하자, 이거.
어, 봄이 오라고 그럴까? 엄마 전화해서?
어디?